아니, 제가 재밌는 컨텐츠를 하나 생각했습니다. 저만 재밌을 수도 있는데 이 룩을 얘기하고 같이 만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. 이 룩을 좀 어떻게, 제가 정답은 아니니까 형들 반응 굉장히 좋았어요. 비니 안 어울린다고. 비니는 죄가 없습니다. 내가 죄야. 그래, 미안해요. 내가 안 어울린 것 뿐이지 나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거든? 근데 형들의 반응이 그렇다면 안 어울리는 거죠 뭐. 예. 이거 어울리는 형들 있으면은 올려줬으면 좋겠네. 아무튼 예. 약간 그래서 재밌게 봤어요 되게. 아, 이것 좀 아니다 저것 좀 아니다 하는데 코디는 괜찮지 않았나? 이 색조합이랑 뭐 이런 거는? 무튼 내 스타일로 입어본 오피스 룩 같은 거를 좀 얘기해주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오늘은 룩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출근할 때 좀 그래도 꾸민 듯한 느낌을 줘야 되니까 셔츠, 셔츠와 chino 팬츠, 셔츠와 chino 팬츠를 입고 그 위에 추우니까 실내에서도 은근 추운 곳들이 있거든. 이 체온 정도를 보호해주는 이 패딩 베스트 정도를 이렇게 매치해주면 괜찮지 않을까. 이 패딩 베스트가 은근히 실외에서 이 체온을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실내에서 내 체온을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거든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오늘 톤에 좀 맞춰서 약간 브라운 톤으로, 오늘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매치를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. 오피스 룩으로. 이러면 뭐 일할 때도 불편함 없고, 이게 또 two-way고 이렇게 열리니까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입어도 충분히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막 진짜 직장을 그 복장 규정이 엄격한 직장을 다니는 형들이면 못 입겠지 이렇게. 근데 조금 러프하게 입을 수 있다면은 이렇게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. 근데 여기서 뭘 바꿨으면 좋겠다, 아니면 뭘 더 했으면 좋겠다 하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형들이 좀 추천해 줬으면 합니다. 그리고 아우터도 여기 위에 아우터를 하나 더 어떻게 입을까? 저 같은 경우는 코트를 입었어요. 예, 코트를 입던지 아니면 어, 이 전체적인 밸런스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그냥 패딩을 그냥, 왜냐면 팬츠랑 어울릴 만한 컬러감의 그냥 패딩을 입을 텐데 이거랑 좀 더 조화롭게 입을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? 형들이 댓글로 좀 이렇게 얘기해주면 우리 좀 내가 좀 더 형들이 만족하는 옷을 입지 않을까? <laughs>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나는 옷을 이렇게 못 입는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그래도 내가 이렇게 좀 새로운 걸 계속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좀 나름의 이렇게 되게 시도하는 것들이 많거든. 근데 그 시도를 되게 뭐 엄격한 잣대로 이렇게 뭐라 해줄 수도 있지만 좀, 아, 이 친구 또 시도하는구나를 좀 봤으면 좋겠어. 왜냐면 내가 맨날 뭐 스파 브랜드만 입고 하면은 패션 유튜버로서의 역할이 없지 않을까? 그래도 좀 재밌는 브랜드나 새로운 브랜드, 아니면 조금 특이한 아이템이나 독특한 친구들로 이렇게 매치를 했는데 어? 나름 괜찮네 했을 때 좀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올 테니까 우리 같이 만들어 가보자. 내가 혼자서 못한다. 그래, 그럼 도와줘. 대놓고 도와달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